안녕하세요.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김정빈입니다. 이제 막 새로 시작되고 있는 새 단지를 소개합니다. 함께 가볼까요? 싱글홈도 짓고 타운홈도 짓고 있는 새 단지인데요. 단지 규모가 꽤 큽니다. 뷰포드와 슈가힐, 스와니의 이 세 개의 도시가 접한 삼각지대에 짓고 있는 위치 좋은 새 단지의 새 집을 소개합니다. 싱글홈은 오십칠만부터, 타운홈은 사십칠만부터 분양계약 시작했습니다. 싱글홈은 방 세 개부터 짓고요. 방 여섯 개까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화장실은 두 개 반부터 다섯 개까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. 타운홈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반에 이 층 타운홈 구조가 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세 개 반에 삼 층 타운홈 두 가지의 스타일입니다. 싱글홈은 여러 개의 모델 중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. 수영장과 게이트가 있는 새 단지입니다. 일 층에 안방이 있는 모델도 있습니다. 학교는 슈가힐 초등학교, 레니어 중고등학교 지역입니다. 아직 투자용 타운홈도 남아있습니다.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고급 인테리어와 에너지 절약형 가스히터, 에이치브이에이씨, 원 투 에잇의 home buyer's warranty도 있습니다. 스와니, 슈가힐, 뷰포드, 몰 오브 조지아 생활권을 모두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아, 잠깐! 집 보기 전 두 달 전부터 융자부터 알아보시는 것 중요합니다. 융자 전문인 제임스 최에게 전화주세요. 친절히 상담해 드릴 겁니다. 한인마켓과 식당도 십 분 거리고요. 지금 분양 계약 시작했으니 좋은 위치에 좋은 가격에 계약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기회 놓치지 마세요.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